예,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 마동 지역구 산업건설위원회 김용균 의원입니다. 제이백십 회 임시에서 저에게 오 분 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조기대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민선 칠 기 재선 시장이 되신 정헌율 시장님 축하드립니다. 박철홍 부시장님과 국소장님들, 천오백여 공무원들이 더위에 근무하시라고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익산시 발전을 위하여 더욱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저는 오늘 오 분 발언을 통하여 의회와 집행부와의 소통협력 관련, 평화육교 재가설 사업으로 인한 주민 불편 해소 방안, 중앙동 일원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대한 주민 수급 사업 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팔 회 의회와 집행부와의 소통협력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 년 동안 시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한 의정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익산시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성장 가능이 풍부한 도시입니다. 그러나 현재 인구 감소와 지역 간의 갈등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많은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이를 슬기롭게 헤쳐가기 위해서는 동료 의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서로 간의 소통과 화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의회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집행부를 감시 견제하는 부분 역시 시민의 입장에서 집행부와 서로 소통을 통해 화합과 신뢰를 쌓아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한 시의회의 권한과 역할을 제대로 발휘하여 균형 있는 시정이 될 수 있도록 협력하여 미래지향적인 익산시 발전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은 평화육교 재가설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화육교 재가설 사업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개설된 평화육교를 철거하고 국비 삼백칠억 원, 시비 백구십억 원을 투여하여 선형 개량과 육 차선 도로로 확장하는 사업입니다. 이로 인해 기존 교량이 사십삼 년 만에 철거 들어갔으며 지난 토요일 날 칠월 십사일 오후 열 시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말까지 평화육교 교통은 전면 통제됩니다. 그리고 평화사거리에서 평화제일아파트 앞을 지나 목천동 새천년 충정소 방향으로 사 차선의 대체 우회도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이 부분에 대하여 시장님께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화육교 통제로 인한 대체 우회도로로 인근은 제일아파트가 위치하는 등 많은 지역 주민이 이용하는 도로입니다. 평화육교 재가설 사업이 시민의 안전을 위해 당연히 추진돼야 하지만 이로 인해 인근 지역 주민들의 사고 위험과 목천동 상가들의 사업 피해 등 다른 불편이 놓이지 않을까 걱정이 들며 실제 많은 민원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해당 부서에서는 교통 불편과 지역 주민 민원 해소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으로 알고 있지만 대체 수시로, 수시로 현장을 파악하여 대체 우도로 인한 지역 주민들의 불편사항이 없는지 목소리를 귀 기울여 지역 주민과 시민들의 불편하지 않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중앙동 일원에 추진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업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도시재생 사업 중 이천십칠 년에 중심시가형 뉴딜 사업으로 선정되어 이천십팔 년부터 오 개년 동안 총 이백오십오억이 되는 사업입니다. 사용 내용을 살펴보면 상권 활성화 사업, 생활환경 개선 사업, 문화관광 사업 등등 낙후된 도시 환경을 개선하여 도시 양적 팽창을 지향하고 내실 있는 질적 성장을 추구하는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낙후된 원도심을 활력을 불어넣어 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다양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사업 추진이 원주민들의 정주여건 개선을 위해 도시가스 보급, 오수관 연결, 주차장 확보 등 주민 수건 사업인 도시개발 시 다양한 사업 추진의 정책이 발굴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장님께서 원도심 주민이 우수할 성공적인 도시재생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